인기 스포츠 중 하나인 배구는 날로 인기가 더해져가는 스포츠입니다. 특히 선수들이 강력한 스파이크를 꽂을 때 그 긴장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배구는 전신 근력을 모두 사용함과 동시에 쉼없이 뛰면서 유산소 운동까지 함께할 수 있는 매혹적인 스포츠입니다. 대전 느리울중학교에는 이처럼 매력적인 배구를 즐기는 학교 스포츠클럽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시작된 느리울중 배구부는 벌써부터 전국대회 수상 경력이 화려합니다. 이천십팔 년 KOVO 홍천 전국 유소년 클럽 우수상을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 같은 대회 준우승을 차지했으며 제십사 회 십오 회 대전 교육감배에선 두 차례 연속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기도 했습니다. 느리울중 배구부의 우수한 성적의 비결은 이찬주 체육교사의 열정적인 지도였습니다. 이찬주 선생님은 오직 아이들의 행복을 목표로 지도하며 부담 없이 학생들이 배구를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학생들의 인성과 사회성까지 겸비한 팀을 이루겠다는 포부로 부자 배구데이를 기획하고 개최하게 됐습니다. 부자 배구데이란 부모님들을 학교로 초청해 자녀와 함께 배구와 각종 스포츠 활동을 즐기도록 한 프로그램으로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과 소통 부재의 문제까지 해결하겠다는 각오였습니다.
네, 작년에 제가 이 행사를 기획하게 된 계기는 어, 제가 이제 근 십 년간 학교스포츠클럽 배구부를 운영을 했어요. 근데 전국대회 우승도 해보고 준우승도 해보고 대전에서 수차례 우승을 많이 하게 되면서 이제 학생들이 이제 실력적으로는 굉장히 기술적으로는 음, 우수한 모습을 보이는데 이제 뭐 인성적인 측면이나 다양한 가치적인 측면에서 조금 부족하다라는 느낌을 좀 받아서 실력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다양한 역량이나 가치를 기를 수 있는 어떠한 프로그램을 기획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서 작년에 부-, 부자 배구데이, 뭐 씨제이컵 배구대회, 그리고 뭐 사랑의 연탄 배달 뭐 이런 것들을 한번 기획해서 실천을 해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작년에 부자 배구데이를 해봤는데, 어, 학부모님들도 학생들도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음, 하고 나서 매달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도 주셨고, 학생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또 학생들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라는 그 응원의 문자나 이야기들을 해주셔서 아, 올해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기획을 하게 되었는데, 올해는 작년에 남자 배구부만 진행을 했을 게 아니라 올해는 좀 더 확대해서 남자, 여자 배구부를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부모교육의 특별 강사로는 이찬주 교사의 아버지인 이성근 씨가 선정됐습니다. 대전교도소에서 효 인성 강사를 하고 있는 이성근 씨는 어릴 적 가정에서 상처를 받고 엇나가게 된 수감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가정의 중요성을 더욱 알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이 올해 두 번째 진행을 하면서 어, 올해 처음으로 만나는 분도 있고 두 번째 대하는 분도 있었는데 이번 두 번째 집중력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더 많은 분들이 귀를 기울이고 관심을 갖고 강연 끝난 후에 부모님들이 오셔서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하다고 얘기하는 분도 있고, 어, 조금 전에도 두, 두 명의 친구들이 찾아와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많은 걸 깨닫고 도전을 받았다고 그런 말을 듣고 정말 기뻤습니다. 바라는 것이 하나 있다면 지금 느리울중학교에서만 이런 부자데이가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정말 대전 지역의 모든 청소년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학교마다 이런 프로그램들이 좀 많이 세워질 수 있도록 교육청에서도 신경을 써주시고 또 학교에서도 사실 이게 진행하는 것이 미리 준비하고 진행하는 것이 쉽지 않, 않거든요. 여러 가지 많은 힘든 부분이 있겠습니다만은 정말 우리 청소년들이 더 건강하게 예쁘게 자라기를 원하면서 우리들의 모든 가정들이 건강히 세워지기를 원하면서 정말 교육청과 학교 우리 모든 부모님들 함께해서 우리의 미래 자랑스러운 청소년들이 더 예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부자 배구 데이 교육 특강을 시작으로 세족식과 레크레이션, 그리고 배구 시합까지 학생들은 물론이며 부모님들도 즐겁고 만족스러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중학교가 되고 나서 아들이 좀 엄마하고 함께 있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조금 거리감이 있었는데 오늘 세족식을 통해서 좀 더 가까워진 그런 느낌이었고 어, 좀 감동스러운 그런 느낌이었어요. 더, 조금 더 앞으로 아들하고 조금 더 가까운 시간을 좀 많이 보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평소에 이제 엄마랑 요즘 다툼이 많아졌는데 엄마 발을 보니까 예전보다 많이 주름지시고 늙어 있어서 제가 잘 못해드린 게 죄송하고 앞으로는 좀 더 부모님한테 더 효도하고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부자데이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학생과 학부모들이 함께 모여서 배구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함께 소통하고 또 그 소통을 통해서 우리가 어, 화목한 그런 분위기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는 이런 부자데이를 통해서 우리 학생과 학부모들이 어, 협조하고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짐으로써 행복한 학교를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학생들과 선생님, 그리고 부모님까지 모두가 행복한 부자 배구 데이. 이처럼 즐거운 학교 스포츠 클럽 프로그램이 지역사회로 더욱 확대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마음껏 누릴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